분이 계신데
예,
감정이 어떠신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덤덤합니다. 뭐 망가질 각오를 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너무 물이 차갑진 않을지 걱정되시진 않나요?
예, 좀 걱정은 되는데요. 그 취지가 루게릭병 환자들이 비할 수 없을 정도긴 하지만 이런 고통이 강도가 수백 배 더 크겠죠. 그걸 공감하자고 하는 취지니까 담담하게 한번 겪어보겠습니다.
네, 좋은 취지의 캠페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의장 유필선입니다. 루게릭병 요양병원 건립을 위한 아이스버킷 챌린지 행사에 함께합니다. 루게릭병은 뇌 척수의 운동 신경세포가 순차적으로 사멸해 근육이 약해지다가 결국 호흡근이 마비되면서 사망하게 되는 희귀질환이죠. 우리나라에 약 2,500명의 환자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타자였던 루게릭과 영국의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님이 이 병으로 사망하였으며 우리나라 농구선수 박승일 선수가 이 병으로 현재 투병 중입니다. 그 박승일 선수의 누나 되시는 분이 루게릭 요양병원 설립을 위해 다른 많은 환우 가족분들과 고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하는 이유는 얼음물을 맞을 때의 느낌이 물론 비교가 되지 않겠지만 루게릭 환우들이 느끼는 증상과 비슷하다고 하여 서로 공감하며 나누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추구하시는 이항진 여주시장님의 참여 제안이 있어 참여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 다음에 참가하시는
죄송합니다. 다시 갈게요.
저쪽이
이쪽으로 날아가세요.
손 여기 잡아주세요.
응, 그러니까 그래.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회장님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예, 잘하고. 너무 웃으시면서 하시고.
선장의 가족이야.
네.
저 가만히 있어요.
최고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네. 다시 하겠습니다. 네, 큐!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의장 유필선입니다.
루게릭병 요양병원 건립을 위한 아이스버킷첼린지 행사에 함께합니다. 루게릭병은 뇌 척수의 운동신경세포가 순차적으로 사멸해 근육이 약해지다가 결국 호흡근 마비로 사망하게 되는 희귀질병이죠. 우리나라에 약 2,500명의 환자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타자였던 루게릭과 영국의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님이 이 병으로 사망하였으며 농구선수 박승일 선수가 이 병으로 현재 투병 중입니다. 그 누님 되시는 분이 루게릭 요양병원 설립을 위해 다른 많은 환우 가족분들과 함께 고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스버킷 챌린저를 하는 이유가 얼음물을 맞았을 때의 느낌이 물론 비교가 되지 않겠지요. 그러나 루게릭 환우들이 느끼는 증상과 비슷하다고 하여 서로 공감하며 나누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 중심 행복여주를 추구하시는 이항진 시장님의 참여 제안이 있어 참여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 다음에 참가하시는 세 분을 소개합니다. 백종덕 더불어민주당 여주양평 지역위원장님, 그리고 동료위원이신 박시선 여주시의회 의원님, 그리고 오학동장 오학동 체육회장님과 여주고 총동문회장님을 하고 계시는 권혁천님께서 기꺼이 참여해 주시기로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스버킷 챌린지 행사에 동참하여 루게릭병 요양병원이 조속한 시일 내에 건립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소통과 혁신의 여주시의회 화이팅! 소통과 혁신의 여주시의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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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아, 머리숱이 안 좋아가지고.
의장님.
아유, 죄송합니다.